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이걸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믿어야 구원이 되는지 아십니까? 기독교 신앙하는 사람들에게 이에 대해 묻게 되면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구원이지 라고 얘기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를 누구로 믿어야 구원이 되는 겁니까? 라고 다시 묻게 되면 답을 하는 사람이 확 줄어서 예수를 누구로 믿다니요? 예수를 누구로 믿어야 합니까? 라고 되물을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어야 구원이라고 성경은 일관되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 명확하게 풀어드리는 방송으로 그 복음 선포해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 네 곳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을 보겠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어서 요한복음 5장 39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17장 3절. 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끝으로 디모데후서 3장 15절 같이 보겠습니다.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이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을 읽고 또 읽고 통독을 오래 계속하다 보면 알게 되는 구원에 관한 하나의 공식이 있습니다. 그 공식이 뭐냐면 1 더하기 1은 2인 것과 같은 공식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 이퀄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 이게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되는 공식이라는 얘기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3절에 대제사장이 잡혀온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예수께서 잠잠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대답하며 그에게 묻기를 네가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내게 엄숙히 묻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쉽게 말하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묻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라고 묻습니다. 말씀드린 공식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사람들이 나에 대해 뭐라고 말하더냐?
나를 누구라 그러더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더러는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더러는 엘리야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보느냐? 물으십니다. 그럴 때 베드로가 유명한 대답을 하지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러니까 여기도 공식대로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같이 가는 걸 보여줍니다. 역시 공식대로 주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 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경이 기록되어진 이유가 뭐라고 요한복음에 쓰였냐 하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성경이 쓰여졌다 라고 기록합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누구에 대해서 기록했다고 쓰였냐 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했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는데 성경 66권이 다 누구에 대해서 기록한 거라고 보여주냐 하면 예수에 대해서 기록한 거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가 누군지를 알아야지 되는 겁니다. 자, 이 성경을 통해서 이제 결론을 내려야 되는 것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란 결론이 나면 되는 겁니다. 이걸 성경은 가르쳐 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는데 딱 하나의 조건을 내걸으신 것을 계속해서 성경은 반복적으로 담아내고 있음이 보이셔야 합니다. 그게 뭐냐면 누구든지 마음속에 예수라고 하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이게 마음에 딱 믿어지면 구원을 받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구나. 이게 딱 마음에 믿어지는 순간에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선물로 주시는 거냐 하면 영생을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이게 구원이란 걸 계속 담아내고 또 담아내는 걸 볼 수 있는데 여러분이 이걸 성경에서 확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구원은 예수께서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그 아들이심을 마음에 깨닫고 믿으면 구원인 겁니다. 그 즉시 성령이 깨닫고 믿게 된 그에게 임해서 마음의 주인이 바뀌도록 성령께서 그 사람을 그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해주시는 게 구원인 겁니다. 사도행전 8장 37절에는 빌립이 이티오피아 내시에게 복음 전하는 내용입니다. 빌립 집사가 예수가 누구신지를 이사야 53장을 가지고 복음 증거합니다. 그래서 이제 8장 35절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성경에서 시작하여 그에게 복음, 곧 예수를 전하니 라고 하는 게 예수가 누군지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 복음을 들었던 이 내시가 길을 가다가 어떤 물 있는 곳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물이 있도다. 세례를 받으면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나 여기서 세례받겠다. 이런 말을 할 때 빌립이 뭐라고 대답하느냐 하면 만일 그대가 전심으로 믿으면 합당하다. 그럽니다. 여기서 여러분 어떻게 믿으면 전심으로 믿는다는 걸까요? 그건 다른 게 아니라 마음으로 믿는 걸 가르칩니다. 전심으로 믿으면 세례받기 합당하다. 그랬더니 그 내시가 성경 기록에 결코 빠질 수가 없는 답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아멘. 내시는 그 즉시 구원받은 겁니다. 한 군데 더 볼 텐데요. 사도행전 9장 20절에 보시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두고 핍박하고 하던 사울이란 사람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딱 만나고 그 즉시 뭘 했느냐가 소개되는 내용입니다. 20절에 즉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하니 뭘 전파했다고 하는지 보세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했다는 겁니다. 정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분이 그리스도시다. 이걸 전파했다 기록합니다. 이게 복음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예수가 사람이고 우리와 동일한 사람인데 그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뭘 근거로 믿느냐. 이게 중대하고 또 중대한 겁니다. 청년 사울이 사도 바울이 되게 된 걸 보면 핍박하던 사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주 예수를 만나고부터 즉시 구원받고 변화됐다. 이걸 보여줍니다. 예수의 부활 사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보니 예수가 여호와 곧 홀로 한 분 여호와셨구나. 아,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람 되어 오신 거였구나. 내가 그렇게 유대교에서 믿던 여호와 홀로 한 분 하나님께서 사람 되셨던 거였구나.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이걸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며 이걸 하나님이 친히 정하시고 로마서 1장 2절 이하에 바울을 통해 정해 내려주신 것입니다. 십자가가 복음이라고들 다들 그렇게 마음에 생각하고 날마다 십자가를 묵상하고 십자가의 예수를 바라보며 신앙을 이어가고 계실 줄로 압니다. 그렇지만은 십자가는 복음이 아니다 라고 하면 싫어하실 분들이 수두룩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영혼이 구원이 되려면 이 하나는 타협 없이 증거할 때 들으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 중에 이를 마음으로 듣는 분이 계시다면 그 분은 살아날 줄 믿기에 선포합니다. 그게 뭐냐면 십자가는 복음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십자가는 복음이 될 수 없는 겁니다. 미리 마음 문을 닫지 마시고 끝까지 듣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왜 그러냐?
하면 십자가 사건 가지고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란 게 전혀 증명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게 예수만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게 아니기에 그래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은 예수를 바라봐서는 예수가 동정녀 탄생한 게 전혀 증명이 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봐서는 그가 재림의 주로 다시 오실 게 말이 되지 않게 되기에 그렇습니다. 죽으셨는데 어떻게 다시 재림한다는 겁니까? 말이 되지 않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럴 겁니다. 십자가를 보면 부활도 보는 거지 라고 하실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십자가를 믿으면 부활도 믿는 거야 라고 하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십자가는 부활을 전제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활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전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활하셨다는 것은 죽으셨기에 다시 살아나시는 것이기에 부활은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부활을 보면 십자가도 보게 되는 것이고 부활하신 예수를 믿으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는 그냥 자동으로 알고 믿게 되지 않나요? 예수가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고난받아 죽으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까지 나오셔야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를 봐야만 한 분 하나님이 사람 되신 거였구나 알 수 있는 겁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란 사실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인데 이 구원이란 게 부활하신 예수를 마음에서 만나지 않고서는 구원이 절대로 될 수 없는 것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아니? 어떻게 우리와 같은 사람 예수를 하나님이 사람 되신 여호와가 사람 되신 분으로 알아보실 겁니까? 부활 말고 있습니까? 아니, 부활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부활 사건 말고는 없는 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 알아볼 수 있는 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를 마음에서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구나. 예수가 여호와셨구나. 여호와께서 사람 되실 것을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바로 그 그리스도가 예수셨구나. 하나님이 사람 되신 하나님의 아들 곧 여호와 하나님이신 거구나 라고 알게 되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을 때 터져 나오는 고백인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마음에서 만난 이티오피아 내시도 그렇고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바울도 그랬던 겁니다. 죽지 아니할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는데 어떻게 감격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부활하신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놀라지 않을 수 있을까요? 부활의 주를 만났다는 사람이 어떻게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티오피아 내시도 다메섹의 사울도 부활하신 예수를 마음에서 만나 마음에 믿었기에 성경에 이처럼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동일하게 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부활하신 예수를 마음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적인 사실이기에 마음에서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예수의 부활 사건은 세계의 역사책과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객관적 증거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 하나님 아들, 즉 여호와께서 사람 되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그 아들이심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인 겁니다. 이렇게 단순하고 쉽게 해주신 겁니다. 확증을 해주신 것이 뭐냐면 성경에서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이 성경을 기록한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기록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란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고 이 성경을 썼다. 그러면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성경에 예언된 것을 다 이루시면서 우리에게 결정적인 증거를 남겨주셨다고 하면서 사도행전 17장 31절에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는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이거 아니냐 라고 하는 겁니다. 기독교에서 지금까지 강조한 게 뭔가요? 그냥 믿으세요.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 달라고 기도하세요. 믿어지지 않으면 새벽 기도하며 믿음을 구하세요. 이런 거 아니었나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그냥 믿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믿는 건 덮어놓고 믿는 것이 되기에 믿음이 될 수 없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증거가 없는데, 이 눈에 아무 증거 없는데 믿는 건 미신이라고 하는 걸 아셔야 합니다. 믿어지지 않는다고 기도해서 믿겠다고 믿는 건 성경하고 다른 믿음이란 걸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에 관해서는 우리가 어디로 가야지 복음이 확 뚫리는 건지 아시게 되길 바랍니다. 부활로 가야 되는 거란 걸 아셔야 합니다. 그걸 알려주는 말씀이 사도행전 17장 31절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한 사람으로 하여금 세상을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실 이분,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실 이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무얼 주셨다고 기록돼 있나요? 확실한 증거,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기독교의 믿음은 증거가 없어도 믿는 믿음이 절대로 아닙니다.
증거 없이 믿어온 건 헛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 아닌 겁니다. 올바른 성경적 믿음으로 가셔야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요 사도행전 17장 31절이 딱 빠지면 복음은 그냥 복음이 안 되는 걸 아십니까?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이게 증거로 우리에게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로 주셨다고 성경은 가르쳐 주는데 예수의 부활이 빠지게 되면 무엇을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수 있게 될까요? 우리가 뭘 통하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을 수 있다는 겁니까? 십자가에 죽으신 거 아니죠? 십자가에 죽으신 거 가지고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볼 수 없다는 얘기인 겁니다. 이게 맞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걸 아셔야 해요. 십자가에 죽은 예수를 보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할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 외에도 십자가에 죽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우리가 믿을 수 없다는 얘기인 겁니다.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이거를 믿을 수 있도록 하신 건 부활, 예수가 부활하셨다, 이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절부터 4절을 보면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성경이 미리 약속하신 그의 아들에 관한 것으로 그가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으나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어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시라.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이 된 걸 무엇으로 된 겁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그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이 되셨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고난받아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죽은 지 사흘 만에 성경대로입니다. 이게 성경대로 죽은 지 사흘 만에 이분이 성경대로 부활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로 가야만 복음이 선명해진다가 맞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다, 이게 이제 선포되었습니다. 확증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없는데 예수님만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단 말입니다. 그것도 영원히 사는 몸으로 부활하셨단 말입니다. 썩지 아니할 몸으로 사셨다 말입니다. 근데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란 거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모양이 되기 위해서 혈과 육으로 오셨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우리를 영원한 생명체로 만드시기 위해서 그분이 먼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겁니다. 예수의 부활을 마음에 믿은 모든 사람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마지막 날에 다 어떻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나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와 같이 만드시겠다는 약속입니까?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몸과 똑같이 만드시겠다. 하나님이신 주와 같이 우리를 만드셔서 함께 영원히 사는 몸으로 살게 하시겠다. 이게 그분의 꿈인 겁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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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를 찬양합시다.